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내일은 제가 대학교 기숙사 이 학기 입사를 합니다. 그래서 내일 저녁에 기숙사에 들어갈 거라서 오늘 미리 짐을 쌀 겁니다. 제가 원래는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메모해놓은 거 이렇게 체크하면서 짐을 싸는데 핸드폰으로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아날로그적인 방식으로 했어요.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챙겨봅시다. 저의 백팩이요. 오래간만에 챙기는 캐리어. 네, 여러분 짐을 다 쌌어요. 거의 다 쌌어요. 다는 아니고. 일단 캐리어에 여기 옷이랑 뭐 드라이기나 뭐 이런 거 더 들어갈 거고, 백팩에 좀 더 쌌고, 그리고 일 층에 짐이 더 있어요. 이마트 큰 쇼핑백이랑 뭐 이것저것 상자 몇 개 이렇게 더 있어요. 이것보다 더 많이 있답니다. 아, 짐을 싸는데 진짜로 또다시 이 학기 개강해서 들어간다고 하니까 몸에서 막 재채기가 막 나오더라고요. 개강성 비염. 제가 일 학기 종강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굉장히 아쉬웠거든요. 일 학기가 진짜 재밌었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고 해서 되게 아쉬웠는데, 어, 막상 또 이 학기 개강한다고 하니까 방학이 아쉽네요. 네. 이번에 그 대학교 일 학년으로서 여름방학을 리뷰해보자면 정말 재밌었고 많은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재밌는 추억들을 많이 쌓았어요. 종강, 일 학기 종강하고 얼마 안 있어서 저는 미국 괌으로 단기 어학연수를 다녀왔고 삼 주 동안. 그리고 괌에서 돌아와서는 집에서 좀 쉬고, 어, 부모님 가게에서 알바 좀 하고 서울 가서 콘서트 보고 괌에서 만났던 사람들 다시 만나서 놀고 혼자서 서울 가서 놀고 고등학교 때 찐친 친구들 만나서 바다 가고 놀고 중학교 후배 동생 친한 동생 만나고 좋은 추억 많이 쌓았어요. 네, 건강했고 별탈 없었고 좋았습니다. 이 학기 때 저의 목표는 첫 번째, 건강 잘 챙기기. 제가 항상 매년 십일월 정도 되면은 아, 비염도 있고 해서 항상 좀 면역력이 약해지거든요. 막 그냥 비염 때문에 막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코 막히고 막. 제가 그래서 여름을 좋아하거든요. 여름에는 유일하게 코가 안 막혀서. 봄, 가을, 겨울에는 항상 코가 막혀 있어요. 거의 항상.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고, 두 번째 학점도 잘 챙기기. 일 학기 때처럼 성실하게 매일 복습 공부하기. 그리고 세 번째는 교내 활동이나 대외 활동 열심히 하기. 이렇게 세 가지가 저의 목표입니다. 이 학기 때도 유튜브 계속 할 테니까 예, 꾸준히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자 스무 명 넘었고 오늘 보니까 스물네 명이 됐더라고요. 거의 무슨 한 학급의 선생님이 된 것 같은 거의 그 정도의 숫자잖아요. 스물네 명이면. 구독해주신 스물네 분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일단, 어, 지금 시간이 밤 여덟 시 이십사 분. 좀 이따가 자고 그러고 내일 기숙사 들어가는 거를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방을 다 치웠고요. 청소도 다 끝냈고 이제 곧 기숙사로 갑니다. 나 간다, 귀염둥이. <laughs> 간다. <laughs> 드디어 기숙사에 다 도착했습니다. 룸메는 아직 방에 없어요. 짐은 옮겨놓은 것 같은데. 저는 그럼 짐 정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청소를 한 오십 분 정도 걸려서 다 마쳤어요. 저의 자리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내일은 개강, 개강을 하니까 또 성실하게 갓생을 살아보려고 합니다. 개강했으니까 저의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셨던 개강 후 이 학기 대학생활 브이로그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잘 준비는 다 마쳤고 시간은 밤 아홉 시예요. 좀 더 놀고 영상 편집할 거 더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